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랜만에 쉐보레 영상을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 멀리 쉐보레 연구소에서 저희 쉐보레 박사님이 연구 끝에 좋은 차량 한 대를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중고차 사시면서 이런저런 고민 너무 많으시죠? 차량 판매에도 목적은 있지만 컨디션 좋은 차량을 착한 가격으로 구독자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목적도 당연하게 있습니다. 저희 쉐보레 박사님은 쉐보레 차량을 너무 좋아하고 쉐보레 차량을 너무 애지중지 생각하는 마음이 누구보다 뛰어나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천십육 년식 트렉스 엘티제트 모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박사님이 적극 추천한 매물이라서 미니 에스유브이 차량 중에서 안정성과 가성비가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하십시오. 이천십오 년 구월에 최초 등록하고 이천십육 년 모델로 나온 차량인데 사고는 당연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왼쪽 운전석 펜더 하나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 영상에 보시다시피 하체 누유 절대 없는 차량입니다. 하체 부식 일체 없는 차량이고, 옵션은 외부 옵션 같은 경우에는 roof rack, side step, 헤드램프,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휠 스크래치조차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타이어 상태도 칠십 퍼센트 이상 tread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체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촬영했습니다. 영상 꼼꼼하게 한번 보십시오. 전혀 부식도 없고 누유조차도 찾아볼 수가 없는 차량이라서 쉐보레 박사님이 적극 강력하게 추천을 하라고 저한테 명령 하달하신 차량입니다. 쉐보레 동호회 가입해 보시면 쉐보레는 이런 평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나와 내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지켜줄 수 있는 튼튼하고 안전한 차량이라고 쉐보레 매니아들이 그렇게 극찬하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유튜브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유튜브 자동차 전문 채널에서 하시는 말씀들이 쉐보레는 정말 안전하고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미니 에스유브이 트렉스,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다가 사고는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실내 사용감도 아주 적은 차량이고 가죽 시트 사용감도 전혀 없다고 판단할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실내 옵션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거기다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된 차량이고 기본적으로 에이비에스 에어백은 충분하게 넉넉하게 장착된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 자체도 열선 가죽 시트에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었고 트립 컴퓨터, 핸들 리모컨, 거기다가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옵션이 상당히 풍부하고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육 년식 트렉스 엘티제트 모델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여기까지만 들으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상담해주는 우리 쉐보레 박사님이 항상 대기하고 있고, 쉐보레 박사님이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한 상태고, 특히 이 열 시트 하단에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장착된 차량이라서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고 육 대 사 분할 시트가 가능한 차량이라서 언제 어디서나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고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차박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 최초 등록하고 이천십육 년식 모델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다가 실내 상태가 아주 양호하고 옵션이 너무 풍부하고 트렁크 공간도 넉넉한 차량, 저 별쏘다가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차량 역시 완전 자신 있습니다. 안전하고 내구성이 아주 튼튼한 차량이라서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반드시 우리 쉐보레 박사님을 만나보십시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